네, 반갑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에이비엘바이오 우리 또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구간에서 또 조정의 움직임을 주다 보니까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다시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우리가 어떤 흐름으로 이어왔는지에 대해서 이런 흐름들을 읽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조정의 구간을 주면서 올라왔죠. 근데 이게 봐봐요, 여러분들 잘 봐요. 지금 여기서 집중해야 되는 거는 결국에는 우상향 한다는 거야. 근데 항상 이런 신고가를 갱신할 때요, 여러분들 조정이 좀 세게 올 때가 있어요. 근데 에이비엘바이오는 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냥 올라온 게 아니야. 어때요? 다 박스권을 만들어 주면서 올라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때요? 주가 올려놓고 급락 주지만 결국에는 조정을 주는 거예요. 여기서 누가 매도합니까? 매도하지 않죠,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조정폭을 약 한 20% 정도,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한 15% 정도를 주면서 올라가려고 노력을 하는 건데, 지금 요 라인은 깨지지 않을 거예요. 지금 요 라인 가격 얼마입니까? 91,000원이죠. 그러니까 90,000원 부근대를 깨지 않으면서 밑에서 다시 매집을 진행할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올렸다가 내렸다가 다시 한번 어때요? 올리면서 세 번째 박스권이 나왔을 때 또다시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고, 일단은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이 최근 뉴스들과 앞으로의 전망을 좀 요약을 해왔어요. 그래서 요런 이야기들을 좀 드려볼 건데, 자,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주력 파이프라인이 뭡니까? 에이비엘 111이죠. 지금 임상시험이 예상보다 빨리 완료가 됐고, 지금 2026년 1분기 때 topline 결과 발표 예정 속에 있어요. 자, 이뿐만이 아니죠. 4원 비비에 대한 단일항체에 지금 국내 특허를 공식화했고요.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특허를 가져왔다는 거는 여러분들 추가적인 로열티도 받을 수가 있고 또다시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바이러스 벡터에 대한 안전성이 지금 또 이야기가 나온 요 안정성 때문에 지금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런 고부가치성도 결국에는 에이비엘바이오에서 해결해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2025년에 1,000억 원에 대한 매출을 돌파를 했고요. 2분기 들어서 사상 최대의 이익을 또 가져가고 있다. 재무구조 부분에서도 지금 크게 개선이 되어 있는 상황 속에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잘 봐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를 일봉에서 보셨을 때는 신고가의 영역이고 음봉만 나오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또다시 급락한다고 생각을 많이들 하실 거야. 근데 이거를 분봉으로 좀 쪼개서 보게 되면은 잘 봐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를 알고 가져가셔야 되는데 얘네들이 어떤 파동을 움직였어요? 그쵸? 이런 파동이란 말이야. 여기서도 지금 박스권 돌파 그리고 요렇게죠. 전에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여기서부터 박스를 만들어서 날렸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일단은 올라갈 만큼 올라가 줬어요. 1차적인 목표가에 도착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그럼 또다시 어떻게 갖춰가야 될까라는 고민을 해야 되는데 지금 구간 잘 봐요. 얘네가 올라왔던 자리가 여러분들 이런 파동들의 자리가 여기서부터야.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해서 깨지는 게 아니라 이들이 정해놓은 이 변동폭 안에서 놀아나고 있다는 거, 요거를 우리가 인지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의 전망 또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냐면, 자, 기술 이전 성과를 바탕으로요, ADC 파이프라인에 대한 또 중장기 모멘텀 라인이 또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크고, 자, 특히나 ABL 111과 ABL 001에 대한 발표가 또 남아 있어요. 이게 11월 달에 있을 예정 속에 있어요. 그러면 주가가 11월 달에 딱 반영이 되는 게 아니라 10월 초부터 반영이 되기 시작할 거예요. 자, 근데 그 전에 개인들 좀 찍어 눌러야겠죠. 그래서 전에 지금 흐름은 개인들을 찍어 누르는 움직임 속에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지금 빅파마와의 협업을 또 앞두고 있어요. 특히나 이런 주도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주가를 상승시키면서도 반드시 어때요? 조정의 구간을 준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 여러분들 절대로 조정 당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일단은 이 세력들의 여러분들, 그러니까 외인들의 움직임을 좀 봤을 때 다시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12%까지 물량들 들어오고 있죠. 자, 그러면 이 비중을 12%까지 실어서 가져간다는 거는 결국에는 외인들도 뭐예요? 우상향에 대한 방향성으로 지금 한층 더 힘을 싣고 있다는 겁니다. 자, 특히나 이 공매율 부분에서 봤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공매율이 조금 증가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데, 자, 신용물량 잔고 과거에 여러분들이 몇 프로였습니까? 25%였어요. 근데 지금 몇 프로예요? 17%로 낮아진 상황 속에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 얘네들을 공매도 치려고 한다? 그런 생각은 하지 않으셔야 되고, 자, 보세요. 지금 대차잔고 거래량을 봤을 때도요, 대차잔고가 높으면 뭡니까? 공매도 세력들이 많이 들어왔다, 주가 하락할 수 있다라고 예측을 많이 하는데, 지금 잔고 수량 보이죠? 요겁니다, 여러분들. 자, 과거에 430만 주까지 들어왔지만 현재는 어때요? 지금 200만 주 이하예요. 200만 주 이하. 지금 290만 주 정도 되죠. 자, 그러면 100만 주 정도는 이미 빠져있는 상황 속에 있고, 얘네들이 지금 잘 봐요.
잠깐만요. 창구별 거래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는 이 조정의 구간 속에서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지속적으로 기관들도 그렇고요, 연기금도 그렇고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지금 구간 혼자서 대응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상세하게 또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또 잡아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레포트를 좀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레포트 파일만 딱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랑 이 텔레방 안에서 또 소통방 안에서 같이 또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면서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벌써 3,000분이 넘게 들어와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010-2522-3008번 문자로요, 그냥 간단하게 입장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자, 그래서 장전이 뭐냐면은, 여러분 잘 봐요. 지금 제가 이렇게 단체 문자로 좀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벌써 3,000분이 넘게 이제는 함께하고 계신데, 제가 이거는 여러분 답장은 따로 안 드려요. 왜냐면 전체 문자이기 때문에 이건 답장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인사를 드려요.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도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을 보면은 NHN, KCP였죠. 자, 매수가 16,500원이었어요. 그리고 매도가 18,900원이었죠. 2차 목표가는 추후 공유드린다고 했는데, 제가 이런 식으로 발굴을 해요. 종목을 발굴할 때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통해서 발굴한단 말이야. 지금 요 검색기 중에 보면은 NHN, KCP 보이죠? 여러분들 이 종목을 좀 들어갔었고, 제가 8시 40분 전에 미리 드렸기 때문에 지금 우리 주주님들은 여기서 들어갔죠. 제가 여러분 잘 봐요. 여기 화살표 보이나요? 지금 제가 좀 확대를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요 화살표 지금 보이죠? 요렇게 요때 매수가 들어가요. 정확하게 15,900원이었으니까. 그쵸? 자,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바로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죠. 여러분들 이런 수익권 누구나 다 챙겨갈 수 있다는 거고, 이것만 먹더라도요 20% 이상이야. 여러분들 저희 하루에도 이렇게 또 수익권 챙겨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2차 목표가는 왜 또 나중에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냐면, 지금 NHN KCP가요 여길 들어 올린다는 건 어때요? 일봉상에서 봤을 때 큰 그림으로 더 갈 수 있다는 거야. 이런 여건들까지 열어두고 대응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 장전만큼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랑 화살표 제 텔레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다운받으실 수 있게 또 만들어 놨으니까 꼭 보시면서 다운로드 해보셨으면 좋겠고, 나는 장전 문자 좀 참여를 해봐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010 2522-3008번 문자로요. 그냥 간단하게 장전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여러분들 지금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자, 하반기 때까지 지금 이 엔비디아이 세상이 굉장히 집중받으면서 AI 세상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서비스 제공을 위한 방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시대가 열렸습니다. 물론 전력면에서도 그렇고 데이터 센터도 정확하게 구축이 돼야 되지만 결국에 이런 세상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GPU가 가장 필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여러분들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지금 최근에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죠. 지금 30만원까지 돌파를 했다가 지금 27만원으로 조금 주춤하곤 있지만 이때 이 TSMC에 대해서 또 수주를 받으면서 엔비디아의 GPU, HBM을 직접적으로 납품을 받으면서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때 많이 올라갔었던 게 뭐냐면 SK 하이닉스 향 관련된 애들이었어요. 이때 한미반도체가 300%에 대한 상승세를 가지고 왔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700%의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에서 굉장히 또 집중을 받고 있죠. 특히나 이 젠슨 황이 삼성전자와 이재용 회장과의 또 긴밀한 만남을 통해서 HBM4 시장에 대해서 테스팅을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대박 종목 여러분들이 어떤 걸 바라보셔야 되냐면 삼성전자 향 반도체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여러분들 바로 공개 드릴 거니까요. 조금만 더 집중해서 봐주세요. 자, 일단은 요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 많은 증권사, 그러니까 VIP 회원을 위해서 이 VIP 회원 누굽니까? 여러분들 큰 손들이죠. 자금이 50억, 100억, 10억 이상 넘어가는 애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첫 번째, 자, 반도체 핵심 제품인 시장 점유율 1위를 이미 가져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2차전지 시장에도 진출을 했고 LG 수주와의 확보한 기업입니다. 자, 창사 이래로 이미 최대 수주를 달성한 기업이고요. 네 번째, 자, 작년에 영업이익이 9배를 폭증을 했고요. 4년 연속 흑자를 또 전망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분명히 여러분들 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올 건데 에너지 성장에 있어서도 어때요? 굉장히 또 기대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얘네들의 모멘텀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자, 제가 여기다가 지금 구독자 회원이죠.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신 분들만 좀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글로벌 친환경 분야에 이미 진출을 했고요. 1300%의 나노 신소재와 더불어서 해상풍력에 대한 1위로 12배 이상 이 CS1에 대한 성장의 스토리를 모두 감춰져 있고 1000원대 숨겨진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제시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 종목 뭐냐면 이 삼성전자와 TSMC에서 이것을 이 필수 제품을 공급을 완료를 했고요. 60% 이상 시장 점유율을 지금 독보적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자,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이 생산도 하기 전에 이미 현대차와 LG엔솔의 수주를 받아서 상반기에만 최대 수주를 또 달성을 해놨고, 지금 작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9배 폭증을 했습니다. 올해까지도 4년 연속 흑자가 확실시 됐고요. 자, 지금부터 이 핵심 재료들을 좀 공개할게요. 최근에 이 러우 전쟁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미국의 트럼프랑 이 독일에서 어떤 것들을 집중하고 있냐, 에너지 핵심 정책을 또 집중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 분야에 집중적으로 또 투자를 해야 됩니다. 자, 가장 공장 가동률이 100%를 넘어서면서 생산의 능력을 2배 이상 증설시킬 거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향후 보면은 1, 2년 안에 지금 매출을 2배까지 끌어갈 수가 있고요. 이런 전망이 또 영업이익의 폭증으로 또 이어질 거라는 겁니다. 특히나 CS1도와 나노 신소재 1300%의 스토리, 이 성장 스토리를 능가할 정도로 이 단돈 1,000원, 이 현재 맥점자리 지금 꼭 여러분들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 힘이라고 제 영상 여기 이 부분을 보셨던 분들한테만 좀 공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힘이라고 좀 보내주세요. 자, 010-2522-3008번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끝까지 봐주셔서 제가 감사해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여러분들의 힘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이 종목 바로 레포트 파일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